응, 산불 오늘 몇 시까지 껐어?
예?
몇 시까지 껐어?
뭐?
산불.
산불 점심 때 또 왔더라고. 점심 되기 전에.
한두 시간 했나?
아니, 아침에 들어가더라고.
아침에?
음.
비행기가?
아니. 어, 헬기 떴어, 오늘도?
어.
어.
아, 그래?
헬기 한참 한 시간 넘게 있을걸? 아빠 오기 전에, 아니, 아빠한테 봤나? 못 봤지?
뭐.
헬기.
헬기 나 왔을 때 저기 있잖아.
응, 그 점심 때요, 점심 때. 있어.
내가 11시 다 돼서 왔단가?
응. 그 11시 다 돼서 왔어.
아, 10시 40분에 거기서 옮기다. 그 집에 와서 좀 있으니까 11시였었어. 그때 비행기 왔었어. 그때 비행기 오더라고. 한 11시쯤 되니까. 여기 소리 나더라고.
아, 불량 양반 큰일 났네.
부자야.
부자요?
밥 먹고 살 만큼 살아.
땅 팔아서 하면 되겠네.
그게 그럴라니까 어쩔 수 없이 된 거야. 그렇게 된 거야.
봐봐, 그 동치미요.
어, 알았어.
옛날에 내가 병원에서 나와갖고 저기 살 적에
응.
바람 안 들어서 불났는데 조금 타니까 불 나갖고서 그냥 바람 불어갖고서 그 밭 그냥 훌룩 타갖고서 산 위로 올라가는데 소방서 찾아왔었잖아.
응. 그요. 응. 응, 그래요.
아빠가?
응, 그런 적 있어.
그때 산은 안 탔지.
그래, 산은 안 타지.
산 위로 올라가는 그 사람이 껐으니까.
응. 맛있니?
응. 야, 그 집 망했네. 3헥타르라 얘기하던데?
응? 예?
3헥타르.
9,000평?
응. 그냥 약 3헥타르니까 10,000평 탄대요.
그렇게 한 10,000평 조금 더 탔으면 그래요.
여기 오늘 오는데 그 대로리 아파트 뒤 새까매.
음.
산이 새까맣다니까?
그러면 야, 너미 저기 시제무이도 뭐 다 탔으면
그거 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니래요?
아, 그거 안 해줘도 돼.
아니요?
또 잔디가 나오니까.
아니, 그 사당 같은 거요.
그런 건 해도 다
해줘야 되니, 이제?
기본적으로 세비야지 뭐 어쩔 수 없이.
해줘야지. 야, 그리고 엊그저께 내가 보니까 어저께도 나 갔다 왔잖아.
응.
그 떼짱 쓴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불났더라고.
응.
떼짱도 안 났는데 불나가지고 야, 그 양반.
뭐 어떻게.
그 묘 있잖아 아빠 거기에.
거기 시대무 있지.
어, 언덕배기 그, 어,
고랑. 어저께 하국 넘어가는 그 고랑에 시대무역이
그렇지, 그렇지. 응. 야, 뭐 시제는 안 탔어.
시대문을?
시제문은 안 탔더라고.
안 탔으면 뭐, 거기가 도로가 있어갖고 저거 한 거예요.
근데,
끊겼었고 뭐 그래요.
근데 다행인 게, 아니, 기분 나쁜 게, 야, 그 양반 돌아가신 지 몇 불 되지도 않았는데 거의 불나가지고, 야, 아이고야.
비행기가 오면서 저거 해보니까. 그걸 할 수 있지, 뭐 어떻게.
황토도 아직까지 안 굳었던데.
그거야 뭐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뭐.
희한하네.
이거 한번 먹어봐.
음,
어떤가?
5시에는 사람 그렇게 많지가 않지.
음, 맛있어.
먹을만해?
음.
네 엄마가 5시, 5시, 4시 조금 넘으면 일어나는데, 어저께도 3시 몇 분에, 40분에 일어나서 불 떼고 있는데.
응. 근데 요새 다섯,
그렇지, 5시 반이면 막, 아니, 그래도 조금 침침해.
응, 흔해. 흔해지려고.
그냥 나오면은 그냥 따라 박여갔더라고.
그래, 나오면 때려 박아야 돼, 그냥.
예, 어쩔 수 없이 그냥 나오면 따라 박아야지.
브레이크 잡을 필요도 없어. 그냥 때려 박어.
그냥 딴 데로 딴 데로 가려고 애쓸 필요가 없더라고.
죽으려, 그냥
그거 피하려고 애쓸 거 없더라고.
죽지만 않을 것 같으면 그냥 때려 박아야 돼.
어제 그저께인가 이제 아침에 출근하는데 자전거 사거리서,
응, 응,
사거리가 아니고 삼거리지. 농협 그거 지나가지고 시장 들어가니까.
응, 응,
근데 나 신호해갖고 내가 들어가는데 승용차가 막 오는 거예요.
응,
불라싱 울렸지.
응.
불라싱 울리니까.